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오늘 보게 되는 것은 십일월 십일일인데요. 여러분들도 오늘은 이제 빼빼로 데이잖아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빼빼로를 이성에게 받아보기보다는 이제 가족끼리, 친구끼리, 그리고 회사 동료끼리 주고받았던 기억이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니까 웃음이 <laughs> 나오고 쑥스럽기도 한데요. 그래서 이성에게 받아본 빼빼로보다는 부모님과 그리고 친구들과 주고받았던 빼빼로가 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하루를 보내실지 모르겠지만 뭐 연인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빼빼로도 조금 주고받아보고, 그리고 뭐 재회나 썸이 또 타고 싶은 분들은 오늘 또 마음을 이런 날을 핑계 삼아서 또 전해보기도 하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어떻게 보면 상술의 이제 날이잖아요. 그래서 빼빼로 많이 팔아먹으려고 만든 날이다 이런 말도 참 많은 날인데 여러분들은 또 어떤 하루를 보낼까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하루 또 날도 많이 추울 텐데 건강도 유의하시고요. 꼭 큰 의미를 두진 않더라도 여러분들 주변에서 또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주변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십일월 십일일 수요일 카드를 먼저 섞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총 다섯 가지의 선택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 장을 선택하시기 전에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어떤 하루를 보내게 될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번호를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일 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분들. 자, 일 번 분들은 어제도 나왔던 카드입니다. 요즘 따라 고민이 많은 분들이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선택을 잘 해야 되는 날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이거 할래 저거 할래 둘 중에 빨리 정해라 라고 이렇게 결정을 맡기는 그런 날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선택의 앞에 놓여 있기 때문에 많이 예민하고 날카로울 수가 있는 날이고요.
내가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선택을 해야 되는 사람이라면 오늘은 좀 급하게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런 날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고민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현명한 선택을 내리지 못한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생각이 많으면 그런 결정은 또 산으로 가버립니다. 그리고 행동력으로도 옮겨지지 않고요. 그래서 생각은 조금 적게 하고 몸으로서 움직이는 게 여러분들에게는 조금 더 좋은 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똑같은 카드이고 똑같은 날이지만 여러분들에게는 또 다른 의미로서 한 번씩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제가 또 느낌이 오는 대로 이렇게 또 받아들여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는 여러분들이 현실을 잘 직시해야 되는 날이고 결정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 것이지 생각하고 신중함에 초점을 맞추면 안 되는 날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 번 분들. 자, 이번 분들은 스타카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오늘 빛을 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기도 하는 날이고요. 뭐 술 약속이라든지 사람들과 만나는 그런 일들이나 사람들 무리 속에서 보내게 되는 그런 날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이제 사수의 입장에서 뭐 직장 상사의 입장에 있다라면 밑에 후배들이 그리고 밑에 사람들이 잘 따라와주는 날이기도 하고요. 또 빼빼로데이라고 제가 앞에도 말씀드렸는데 좀 그런 날이다라고 하면 이런 카드가 나왔을 때는 좀 선물도 받게 되고 호감도 좀 많이 받게 되는 그런 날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나에게는 빼빼로 줄 사람이 없어요 라고 하더라도 주변에서 여러분들을 좀 챙겨주게 되는 그런 날이 되겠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인기가 있는 날이기 때문에 뭐 면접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또 운이 좋은 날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한껏 꾸미고 누군가 만나게 되는 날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나를 가꾸고 뽐내는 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 번 분들. 자, 삼 번 분들은 악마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사람들과의 다툼을 주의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싸움이 생길 수가 있겠고요. 오늘은 또 술은 절대적으로 피해야 되는 날이다. 그래서 술 진상들이 연락이 오거나 여러분들에게 꼬장 부릴 수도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람들을 되도록이면 피해야 되겠고요. 뭐 옷깃 한 개 스쳤다고 시비 거는 사람들이 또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을 피하는 게 가장 중요한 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매매운 이런 것들을 보게 될 텐데 여러분들에게 이런 카드가 나왔을 때는 매매적으로 계약적으로 그것이 잘 풀릴지는 모르겠지만 사인하게 될 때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계약은 되겠지만 계약서에 사인할 때 좀 꼼꼼하게 확인하고 해야 된다. 여러분들에게 사기치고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주변 사람 전체적으로 아는 사람이든지 모르는 사람이든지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조심해야 되는 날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성과 몸을 섞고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서 유혹을 또 주의해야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을 좀 이렇게 불러내는 사람들, 여러분들 귀찮고 쉬어야 되고 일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잡고 나온다고 하는 사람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제안을 하는 달콤한 유혹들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통틀어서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도 좀 절제를 잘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사 번 분들.
자, 사 번 분들은 태양카드가 나왔습니다. 태양카드는 여러분들이 오늘 아주 기분 좋은 날이 될 거다 라는 것이 먼저 보여지고 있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하루의 시작이 아주 좋을 것이다, 그리고 기운 찰 거다 라고 볼 수가 있는 내용이고요. 여러분들이 오늘 새로운 업무를 내가 받는다든지 새로운 일을 시작하게 되는 그런 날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디어가 번뜩인다 라고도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평소에 하지 못했던 좀 상상력이라든지 생각들, 그리고 촉도 좋은 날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라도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오늘은 시작을 하는 것이 좋고, 마무리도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대로 마무리를 하는 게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주변에서 여러분들에게 잔소리를 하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더라도 그런 것들은 조금 무시해도 되는 날이다. 무시할수록 여러분들에게는 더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다라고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들보다 앞서 나가는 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늘 부지런하게 움직이고 그것에 따라서 나에게 좋은 일이, 좋은 결과가 따라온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여러분들 오늘 실패하기가 쉽지 않은 날입니다. 그래서 조금 조심스럽게 움직이지 않고 그냥 내가 마음이 가는 대로 하더라도 실수나 실패를 하기보다는 생각보다 일이 잘 풀려지는, 어, 내가 이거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덤볐지만 그게 의외로 나랑 잘 맞고 잘 풀리게 되는 그런 날이 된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빨간 깃발은 또 열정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진 열정을 뽐내기 좋은 날이고요. 초심으로 돌아가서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 움직이더라도 그것들이 좋은 결과를 여러분들이 만들어주는 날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친구와 놀고 있기 때문에 나에게 또 마음이 잘 맞는 사람들, 뭐 친구들과 또 장난치고 친구들과의 만남에서 아무 생각 없이 또 즐길 수 있는 또 그런 날이 되기도 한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 번 분들. 자, 오 번 분들은 컵 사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귀찮은 연락들, 싫은 연락들이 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여러분들을 좀 챙겨주고 싶어하는, 그리고 여러분들을 신경 써주는 그런 사람들이 오늘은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뭐 제안을 하든지 연락을 하든지 이렇게 기회를 주든지 말을 거는 사람들이 오늘은 많이 따라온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말을 걸어오는 사람들이 있더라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컵을 엎지른다라는 것 자체가 영 탐탁지 않은 연락들이나 사람들에게서 그런 호의를 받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사람 뭔데 나한테 친한 척하는 거지? 라는 좀 생각이 들 수 있는 또 그런 날이 된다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현실에 있는 이 세 가지에 만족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내가 가진 것들에 만족하고 뭐 빼빼로 이런 거 굳이 뭐 받지 않더라도 오늘 기분 좋게 뭐 밥 먹고 즐기면 되는 거지 라는 생각들로 오늘 하루를 또 마무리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카드는 고집을 피운다라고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늘 주변 사람들로 인해서 받는 피해라든지 이런 것들이 거의 없을 거고요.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대로 뭔가 충실하게 잘 나아갈 수 있고 안정적인 날은 되지만 좀 너무 꽉 막혀 있기 때문에 좀 대화가 통하지 않는 사람이라든지 여러분들 역시도 내 고집 때문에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진절머리 나기도 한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총 다섯 장의 카드를 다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친구들을 만나거나 주변 사람들을 만나는 일이 조금 공통적으로 따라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일을 마치고 혼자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일을 마치고 누구를 만나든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미 약속이 있던지 그런 일들이 여러분들은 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요즘 바이러스가 아직까지 시국이 시국인지라 행동 이런 것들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전체적으로 또 타인으로 인해서 조금 귀찮은 일들이 많이 생길 수 있다라고 보여지니까 사람들도 잘 피해 다니는, 그리고 사람들과 되도록이면 좀 엮이지 않는 그런 날이 되시면서 나를 잘 절제하는 날이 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